안녕하세요. 북극여우입니다. 오늘은 프로스트펑크 투를 다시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오늘은 좀 더 특별하게 해보려고 하는데요. 지난 몇 년간 배고픔과 추위 속에서 위원장님의 선택을 막으려던 너희들을 단죄하러 왔다. 나 김두한이다. 우선 독재를 하기 위해서는 초반에는 좀 고분고분 말을 좀 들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열심히 노력하는 모습을 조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좀 안심을 주는 거예요. 여기까지 짓고 이렇게 구색을 맞추면서 중앙에 위원회 청사를 바로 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원회가 소집이 됐죠. 자, 다들 오셨습니까? 찬성이 스물둘인데 협상을 좀 근데 굳이 해야 되나? 초반에 신임을 못 얻으면 앞으로 할 이유가 없다. 자, 바로 투표하겠습니다. 협상 없이 갑시다. 과연? 어? 어, 이러면 어떻게 되는 거지? <laughs> 씨. 야, 아니 그렇다고 아예 도시에서 추방을 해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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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다시 갑시다, 다시. 자, 이번에는 좀 협상을 좀 합시다. 뉴런던인한테 협상을 좀. 아, 돈 달라고 하는 거는 쳐내고, 화학 첨가물? 요거? 요거 쪼고 약간. 자, 투표합시다. 오케이. 어, 칠십구 찬성. 일, 이, 삼, 사, 오, 육 이렇게. 초반은 그냥 무난무난하게 지나가고 후반에 제대로 내가 얼마나 독한 사람인지 보여주겠어. 자, 그러고 이제부터 중요하죠. 규정 여기 열렸어요. 이게 오늘 핵심 법안입니다. 여기가 일단은 유도 투표를 찍어볼까요? 근데 이 규정 법안은 문제가 도시의 삼분의 이가 찬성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과반이 찬성한다고 통과되는 게 아니라 여기 선 보이죠? 여기까지 넘어야 찬성이 된다. 일단 제안합시다. 바로 투표하면 거절을 하겠죠. 여러분, 제가 이 조립식 부품 생산 지원 통과시키겠습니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자, 다음 영구 동토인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법을 통과시킬 권리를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투표합시다. Good, good. 음, 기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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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래. 야, 위원장의 권력이 한층 더 올라갔다.
<laughs> 일단 영구 농토인들한테 의제부여를 하겠습니다. 신뢰관계를 또 쌓아야 다음 독재자의 한 걸음 다가설 수 있기 때문에 일단 하나 쌓아놓고 법령을 한번 구경해볼까 지금? 보면은 선전사무국, 비밀경찰, 위원장의 군대, 경비대 집행관. 오늘 이거 다 찍어봐야지. 완전 독재자 되는 거야. 이 정치 시위꾼들 자꾸 내 머리 아프게 해가지고 후반 가면 진짜 나 말도 어눌하게 하면서 게임 플레이 했는데 니네 오늘 잘 걸렸다. 어디 너네도 한번 당해봐. 너네 마음대로 도시를 못 굴리는 이 슬픔이 어떤지 너네도 오늘 한번 겪어봐라. 다 죽었어 너는. 뭐야. 떠돌이 아이들. 어허, 어린이 다섯 명이 사망하다니. 이 내 나라야, 어? 내 왕국에서 지금 이게 가당키나 한 거야? 바로 법령 제정하도록. 가족 견습생. 찬성이 십팔이네? 유도투표를 이럴 때 쓰는 거예요. 이게 신뢰가 살짝 줄긴 하는데 괜찮아. 투표합시다. 자, 요게 좋은 거야. 어? 어, 그렇지, 그렇지. 그래, 우리 사회가 지금 이렇게 서로 똑같은 생각을 가지고 일을 하고 있구나. 오케이, 인구 만 천 명 됐고, 활성 인구 이천사백 명이고, 돈 좀 뜯어올까? 여기서? 얘들아, 어, 돈 너무 고맙다, 야. 너네 덕분에 내가 산다. 너네 아니었으면 어쩔 뻔했니? 순례자가 되게 회의적이네? 어쩌라는 거야? 또 하나 볼까? 위원장의 군대. 위원장님이 공동체의 노련한 전투원들을 영입하여 경비대를 강화합니다. 좋은데? 유도투표. 아니 근데 유도투표 이거 사기다. 내 뒤에 이렇게 딱 경비대 이렇게 싹 양쪽에 이제 도열해놓고 가운데 서서 여러분들 찬성하실 거죠? 곱게 갑시다. 이러고 있는 거 아니야 지금 요 가운데 서서. 자, 투표합시다. 아, 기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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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래. 아, 아주 좋구만. 이 요거디 요거디. 물류구역 이거 한번 해볼까? 생존단 본부. 돈 좀 어떻게 해요? 돈 좀 모아주십시오. 이렇게 해도 신뢰가 변하지 않는다는 거야. 얼마나 좋아 이 세상. 쌀먹이 가능해 이 세상. 아니 진짜 좋은데? 자, 여러분 쌀먹한 돈으로 생존단 본부 건설해주고, 이번에는 비밀경찰을 할까 계엄령을 할까? 비밀경찰을 먼저 해볼까? 투표합시다 여러분. 비밀경찰이라고 옛날식의 그런 그런 경찰 아니에요. 이 뒤가 구린 경찰. 말 그대로 그냥 사복경찰 같은 거예요. 단어가 지금 이렇게 수상해 보여서 그렇지 의도는 좋은 의도입니다. 오해하지 말아주세요 여러분. 어? 뭐야? 주요 순례자 실종? 순례자 주요 인사 한 명이 실종되었습니다. 위원장님. 얘가 조사를 명령하겠다. 이 위원장의 직권을 사용해서. 이러려고 여러분들 비밀 경찰 제가 한 겁니다. 다 큰 그림을 그린 거예요. 이런 게 있을 줄 알고 했다. 얼마나 뛰어난 안목입니까? 우리 위원장 지지해야겠지. 뭐야? 왜?
경비대가 실종된 순례자 구성원을 찾기 위해 도시를 수색하는 동안 비밀 경찰청장이 면담을 요청했습니다. 연극은 잘 펼쳤지만 이제 조사를 끝낼 시간입니다, 위원장님. 아무것도 발견하지 못할 겁니다. 우린 선수들이니까요. 김 부장, 잘 해냈어. 솜씨 좋네. 너 완전 전문가야? 근데 이번에 좀 아마추어처럼 실수 한번 했네. 깜짝 놀랐다니까, 우리 김 부장. 아무튼 수고했어. 내가 이 일은 조용히 넘기지. 문제없는 도시가 되는 거야, 이 뉴 런던은 말이야. 또 보자. 어, 시민들이 시기가 매우 절박해졌을 때만 당신을 대장으로 임명할 것을 고려합니다. 아, 그래요. 긴장이 높으면 나한테 찬성한다는 거잖아, 그지? 이러면 일부러 좀 조장해볼까? 그런 상황을? 연구 쪽에 긴장 일부러 늘릴 수 있는 연구 있지 않을까? 범죄가 감소하지만 긴장이 증가합니다. 그래, 이런 걸로 의도적으로 좀 늘리는 거지. 교도소, 긴장 증가. 뭐야? 어? 순례자 백 명 의문의 실종을 당했네? 어? 이거 누가 그랬을까? 아니, 충성가 애들이 이렇게 한 거 아니야? 지금 약간 긴장이 좀 끌... 어, 그렇지, 그렇지. 긴장이 좀 끌어. 이 느슨해진 뉴 런던에 살짝 긴장감을 주자고. 징벌적 교도소 건설. 파벌 열의 감소. 긴장 매우 많이 증가. 궁금해. 일로와, 이 새끼들아. 조금만 기다려라. 올라온다. 화가 나지? 화를 내. 오케이. 긴장이 재앙급이 됐다. 이를 어쩌면 좋아? 우리 도시가 지금 망할 위기에 놓였다네? 위원회를 소집해야 되지 않을까? 음, 오늘의 회의 안건은 뭘까나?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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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살인이야! 살인사건이 일어났어! 자, 선택의 시간이죠. 순례자들을 추방하면 범죄에 대한 처벌이 되며 충성과 사상으로 뉴런던을 융합, 합의점을 찾을 수도 있지만 질서를 확립할 수도 있죠. 어떻게? 바로 실추된 대장의 권력을 다시 손에 넣어서 파벌 모두를 제압해서 내 아래에 두겠습니다. 자, 대장의 권력을 이제 채정하겠습니다, 여러분. 드디어 법령에 서명하게 됐구만. 도시의 안녕을 위해 위원장이 대장으로 지명되며 위원회에서 더 큰 권력을 가지게 됩니다. 그리고 모두가 이제 당신을 위원장이라고 부르지 않아요. 당신은 이제 모두의 대장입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이 도시의 대장으로서 여러분들을 따뜻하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자, 저와 함께 나가볼까요? 대장 만세! 위원장은 이제 없습니다. 위원회가 당신을 대장으로 임명했으므로 이제 위원회를 통제하는 것은 당신입니다. 하지만 아직 거리에서 서로 싸우고 있는 민병대는 당신의 새로 얻은 권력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들을 굴복시킬 때까지는 영속적인 단계를 확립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럼 나의 통치를 공고화할까요?
진압시켜. 강제 진압해. 일로와. 무력 진압해. 이 도시는 지금 너무나도 분열되어 있어요. 이제 모두 제 아래에 단결해야 될 때입니다. 자식들 이거 어떻게 긴장을 감소시켜야 될까? 통치 공고화 이런 게 있구나. 민병대를 뿌리 뽑고 대장의 통치에 반대하는 자들을 침묵시킵니다. 진행 중인 모든 갈등 종료. 파벌열이 크게 감소. 자, 이제 뉴런던은 내 아래에 있다. 대장님, 경비대가 도시에서 위원장님의 통치를 공고하는 임무를 시작했습니다. 위원장님의 통치에 반대하는... 뭐? 위원장? 아, 이 새끼 빠져가지고. 야, 다시 말해. 내가 누구야? 응? 내가 누구야? 대장이야. 나 대장이라고. 대장의 통치에 반대하는 모든 세력은 이제 빠르게 축출될 것이다. 시민 여러분은 안전히 집에 계십시오. 내 뜻, 우리의 뜻, 우리의 뜻은 이루어집니다. 일시적인 정전. 도시에서 벌어지던 치열한 전투에 마침표를 찍었습니다. 그러나 민병대가 존재하는 한 이 갈등 상황에 대한 근본적인 해결책은 기대하기 어려우며 싸움은 언젠가 다시 벌어질 것입니다. 그럼 영구적인 해결책을 찾아야겠죠. 이게 뭘까? 극단주의자를 사회에서 격리하라. 대장님, 경비대가 임무를 마쳤습니다. 그래, 이제야 나를 대장님으로 부르는구만. 갈등 중인 파벌 중 하나 또는 둘 모두를 특별감시 유배지에 격리하여 이들을 물리적으로 떨어뜨려 놓아야 합니다. 순례자만 격리. 순례자 충성가 모두 격리. 하... 충성가, 그동안 고생 많았어. 어, 김부자, 나를 위해서 그동안 몇 주 동안 열심히 일해줬는데 고마워. 이제 편히 쉬어라. 유배지에서. 자, 여러분들 유배할 만한 딱 좋은 공간이 여기 보이네요. 충성가 얘들아, 너희들은 너무 나를 위해줬어. 그러면 안 됐어. 내 권력이 너무나도 단단해져 버려서 이제 너희가 필요가 없어졌거든. 고생 많았고 다음에 밖에서 만나면 술 한잔 하자. 내가 한번 그때 쏠게. 뭘로 쏠진 비밀이다. 궁금해하면서 견뎌봐라. 그래도 나를 항상 괴롭혔던 건 이 순례자들이지. 순례자들은 이곳에서 살아야 할 거다. 자, 그리고 충성가, 내가 특별하게 너희들은 도시의 밝은 빛을 볼 수 있게 도시 근처에 지어주도록 하지. 자, 그리고 방범용 감시탑. 충성가들은 순찰 감시탑. 너네가 그렇게 싫어하고 싫어했던 이 순찰 감시탑을 특별히 지어줄게. 서로가 서로를 감시하는 거야. 못난 점 있으면 바로 나한테 달려오고. 준비됐나요? 고마웠다 얘들아. 잘 가라. 대장, 문제를 일으키는 자들을 도시 나머지 지역에서 격리하기 위한 기반시설이 완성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들 중 일부는 새로운 거주지의 상태에 불만을 표하고 있습니다. 이 허름한 오두막들은 사람이 살 수 있는 곳이 아닙니다. 대장님 제발. 음, 그래. 사실 돌이켜보면 우리 도시를, 아니지, 내 도시를 위해서 다들 열심히 싸워줬잖아? 내가 마지막으로 배웅 정도는 해줄 수 있으니까 업그레이드 해줄게.
좋아. 단결 달성. 대장이 되어 확고한 통치력으로 도시를 단결했습니다. 당신에게 반기를 들던 세력은 모두 제거했습니다. 도시는 하나로 단결되어 생존할 것입니다. 도시는 몰락하지 않았다. 갈등의 끝. 방황하는 우리 도시에는 복종할 하나의 목소리, 목덜미를 잡아줄 확실한 손길이 필요했습니다. 당신은 그것을 간파했고 진흙과 수렁 속에서 일어나 안개 속에 등대가 되어주셨습니다. 이렇게 밝은 빛을 보고 어떻게 따르지 않을 수가 있을까요? 이제 밤바다의 별처럼 당신의 따뜻한 빛 속으로 도시가 이끌리고 있습니다. 우리는 대장님의 길을 무조건 따를 것입니다. 독재의 맛 아주 달달하구나. 도시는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당신은 문제를 직접 해결했습니다. 경비대 조력으로 다투는 파벌들이 마침내 격리되었습니다. 모두가 화목하길 원했던 건가요? 미래에 관한 비전에서 충성가를 지지했습니다. 진심으로 최선을 다했던 건가요? 해방된 청년층 출신 육백이십이 명이 자기만의 길을 걷는 법을 배웠고 오백육십일 명이 공격적인 치료를 받는 중에 고통받았습니다. 다툼의 조급함을 느꼈던 건가요? 윈터홈을 해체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습니다. 뭐라도 하지 않으면 도시가 몰락할 위기였나요? 내전 중 행인 백사십육 명이 사망했고 구역 네 개가 파손됐습니다. 순례자 천백팔십오 명, 충성가 삼천칠백이십삼 명이 격리되고 극단주의자 이천팔백구 명이 수감됐으며 극단적 사상을 불법화했습니다. 뉴런던은 평화가 찾아옵니다. 대장 만세. 하지만 상관없습니다. 릴리 메이, 숙련 선견자, 어머니와 함께 격리되었습니다. 구역의 식량을 밀수합니다. 계속해서 안녕을 고려하며 유배지의 벽을 어떻게 허물지 고민합니다. 성공할 수 있을까요?
유일한 의구심이라면 언젠가 대장인 당신이 사라지게 되면 이 모든 게 얼마나 오래 갈 수 있을지 아닐까요?